그 당시에 그 연극을 하실 때는 그 결국은 뜨거운 횃불 같은 내가 이거 꼭 이룰 거야. 근데 이 마음 안에는 그런 아주 분노와 아주 한이 맺혀 있는 그걸 자양분 삼아서 버텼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그 자리를 벗어나서 집에 왔을 때는 과연 김병옥 선생님 내면에는 뭐가 남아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. 그게 혹시 집에 와서 가족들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했던 이유가 될까요?
예, 그렇죠.
네, 그러니까 그런 어떠한 마음의 여유나 여력이 없고 밖에 나가서 그렇게 활활 활화산처럼 다 태우고 난 다음에 집에 돌아가면 마음 안에 뭔가의 여력과 여유가 없으셨을 것 같아요.
예. 예. 그때 굉장히 집에 들어와서의 그런 어떤 허탈한 마음, 허전한 마음. 뭐 집에 돌아와서 말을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또 있어요. 저는 성격적으로 밖에서 별로 좋지 않은 일이 있는 걸 집에까지 끌어들이는 걸 싫어하거든요. 이 전파시키는 걸 식구들 생각해서 남자가 이렇게 사는 건가? 이런 생각을 이렇게 들더라고요.
네. 근데 이제 아까 자동차 보증도 서주시고 무슨 신용 보증도 서주시고 이걸 좀 잘 이해해 보려면 선생님한테 있어 돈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예.
그 어릴 때 경제 상황이 어떠셨어요?
그렇게 가난했지만 뭐 이렇게 뭐 밥을 굶을 정도는 아니었어요. 논농사하고 밭농사 짓고 살았어요.
아, 부모님이요?
예, 예, 예.
네. 아버님이 월남하셨다고 그랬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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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원래 고향은 이북이시고.
평북 의주군 송장면 운천리.
네네, 네.
예.
평안북도시군요.
그냥 많이 배우지 못하시고 뭐, 그렇지만 뭐 어떤 삶의 지혜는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이셨죠. 예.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생각하면 부모님들이 굉장히 검소하고 검약하게 사신 거예요. 왜냐하면 뭐 극장에서 뭐 맨날 한 1년에 한 반은 극장에 잠자다시피 하고 뭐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굉장히 나이 먹으면서 결혼하면서 굉장히 이게 힘들어진 거예요. 왜냐하면 결혼을 하고 나이를 먹어도 어떤 그 뭐 제가 수입은 변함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게 혼자 있을 때는 괜찮은데 어떤 것도 견디겠다 뭐 그런 거 큰 지장 안 받았는데 결혼하니까는 이게 부담이 되면서 이게 스트레스가 오니까 그럴 때 굉장히 어려웠어요.
네.
예.